본인이 죽을 것 같으면 써야 될 거 아니야.
2, 1.
잘 됐군요. 살아있는 대상에게 시험하고픈 유물이 있었는데.
더 뭉쳐서 깔아주시고. 좋아요.
밀리들도 이제 발 보세요, 님들. 아주 그냥 밟기만 해봐가지고 더 이제부터.
레이저.
툭 하면 바닥 밟고 있어. 돌아가면서 덫을. 도발하세요.
뒤로.
양좀 죽을 전 활동해갖고 구르기 한 타임 벌어갖고 튀김하고 있구만.
더 뭉쳐있어요. 그냥 코아님 그냥 쓱 지워주세요.
페이지 넘어갔어요.
넘어갈게요.
원딜 라인 잡으세요. 청견 올 거예요. 덧 보고. 덧 먼저. 잘 깔렸고.
동타님 지워주시고.
자, 나머지 덧 준비하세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덫이랑, 아, 덫이 아니라 그 바닥이랑 씨앗, 유령 준비. 씨앗 나눠 준비. 유령 나가요. 앞으로 와요. 나머지는. 야, 터지고 가도 돼. 터지고 가도 돼. 터졌어. 나머지 덧 유도. 나머지 덧 유도. 3개 나왔어.
제가 지울게요.
어떻게 나왔어.
제가
살려요. 근데 디버프 살려, 이제부터 힐러들은. 그거만 보고 있어. 행이랑. 자, 이제 빙글빙글 바닥 깔려요. 빙글빙글 바닥 레이저 깔린다는 거야. 빙글빙글 바닥. 도발.
도발해.
씨앗 네모 내가 나갈게요.
코아님 지워줘요.
빈스님 본진에 있어요.
뭉쳐있다.
빈스님 본진에 있어요. 빈스님 살리세요, 잘. 그리고
씨앗. 씨앗 나온 거 확인하시고.
유령 보시고 다 나머지는 앞으로 와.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유령 나왔다. 유령 이상하게 뽑힌 사람들 알아서 다 끝났으니까 벌써. 너구리님 살리고요.
제가 밟을게요. 피해요.
더 깻니님, X거 초짜님, 아, 이 자식.
제가 밟을게요.
X 초짜님이에요. 이따가 진짜 정배를 왜 당?
어디 있어요? 저 죽손하게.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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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아, 얼방 쓰시고.
이거는 그냥 하는 거고. 무적조 때만 3, 2, 1, 나와, 나와.
나와요.
빙글빙글 바닥 가요. 빙글빙글 바닥 온다 해서 블러드 쓰고 빙글빙글 바닥, 빙글빙글 바닥, 빙글빙글 바닥. 살려. 깔고, 나간 사람, 그 법사님 잘 살려줘, 저기. 생중이 줘, 하나 그냥. 바로 들어와요. 더, 밀리 바닥, 밀리 바닥, 밀리 바닥, 밀리 바닥.
제가 지울게요. 제가 지울 거예요. 피해요. 아, 주반 나이스.
던 유도에 뒤로 살짝 나가서 다.
좋아요.
던 유도에 뒤로 나가서.
제가 다음 거 쿠왕님이 그냥 지워요. 무조건 쿠왕님이 지워요. 네.
바닥 봐. 빙글빙글 바닥 보고 던 유도에. 도발 준비, 도발.
또 맞았어요. 더 탱기면 피하셔야 돼요. 일단 피하시는 게 먼저.
더 피하고, 다 달로 가. 나머지 유령 타고. 나머지 무적주 준비, 무적주 준비. 너구리님 가면 돼.
못 지우니까 아, 됐다.
빈스님은 살고. 준비.
아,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이었구나.
자, 4, 3, 2, 1.
살려야 돼요.
나와. 자민이 정배. 죽여, 빨리 죽여. 진짜, 씨. 전발. 빨리 전발. 챙겨, 오라 돌려, 그냥 오라 돌려. 물량 먹어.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피하고 물량 먹어.
레이저 피해요.
도발 나가요, 나가. 밀렁 나가. 방방에 들어와, 자신 없으면. 윤회, 아이, 씨. 깔아요, 제대로.
피해요.
그냥 더 피해, 더 피해, 더 피해.
제가 밟을 거예요. 제가 밟을게요. 피해요. 일단 피해요. 피하기만 해봐요. 밟아줄게요.
치움약 같은 거 먹어요, 지금 남아있는 거. 느리는 무적 써! 아니, 전발!
더 나온 거 올게요. 네, 바로 일어나. 일어나. 됐어요.
나 만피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계속.
르니 무적 있으니까 위험하다 싶으면 아끼지 마요.
바닥 봐, 바닥 봐. 도발 준비, 도발.
됐어요. 잡을 수 있어. 좀만 힘내요. 다음 덧 나오면 쿠왕님이 그냥 바로 지워요.
자, 덧 깔고선 달로 가는 거야. 덧 깔고 달로 가는 거야, 바로. 달로 가, 뛰어, 지금. 달로 뛰어.
피해요. 일단 더 피해요.
이거 지워줘. 무적으로 지워줘. 그냥 무적으로 지워. 버텨.
저거 피해.
네모 내가 나를게. 내가 네모 내가 나를게. 3, 2, 1.
조금만 집중해요.
나와.
조금만 집중해요. 다 잡았어요. 조금만 집중해요.
자살이 안 되면 실업 생존 돌려. 다 돌려.
외성기 없나요? 외성기 하나 주죠.
어둠 다 깔고 다 깔아.
곡 들어왔고요.
유령해. 유령 대처해. 나머지 오고. 다시 와. 다시 와. 나가. 밀렁이 나가. 밀렁이 나가. 밀렁이 나가. 바닥 봐. 나머지는 어둠 깔아요. 신라드 이씨. 잡아.
힐러 한 명만 있어요. 더 피해요. 이거 내가 지울게. 내가 지울 수 있어.
그냥 남아서 딜이야. 여기서 나가는 거 아니야. 남아서 딜이야. 남아서 딜이야.
딜러 살려.
여기서.
딜러 살려. 딜러 살려. 이장원 조금만 힘내줘요.
치우형 있으면 먹어.
딜러 살려.
잡을 수 있어요.
바닥 피하고.
잡을 수 있나?
어우, 진짜 그지같이 잡네, 진짜.
이거 이렇게 잡네.
진짜. 아니, 힐러들은 내 맞으면 다 쓸리는 거야. 균형.